담도암 사기는 생존율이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여명이 한 육 개월 정도 남았다고 말씀을 하셔서 저는 완전관해까지 오게 된 이 여정도 정말 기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주변에서 가장 궁금해 하셨던 것도 생활 패턴과 식습관에 관한 부분이었어요. 제 경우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첫 진단받았던 그 병원에서 일단 췌장암이라고 하니까 너무 놀랬고, 원발암 자체가 칠 점 오 센티미터로 굉장히 컸고 주변 림프관에 다 번져 있는 상황이었고요. 이제 사기 정도로 보인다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 그러면 저는 얼마나 살 수 있나요? 라는 말이 그냥 어, 튀어나가더라고요. 그랬더니 어, 육 개월 정도 통상적으로 봅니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아, 내게 남은 시간은 육 개월 뿐이구나. 그 흔한 뭐 갑상선이라든지 유방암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생존율이 좀 높으니까 그렇게 이제 조금 희망을 가져볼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췌장암이란 얘기를 듣고 나서 더 이제 무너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신촌 세브란스에 가서 항암 치료가 직접적으로 들어가기 시작할 때 담도암으로 병명이 변경이 됐을 때 조금 기대를 걸어보고 진료실에서 나와서 이제 검색을 해봤죠. 생존율이 얼마나 달라졌을까 하는데 췌장암보다 더 낫더라고요. 담도암 사기는 생존율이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그러니까 삶을 정리를 해야 되나 그런 생각도 했었죠. 현실이 아닌 것 같이 붕 뜬 느낌? 그래서 이제 죽는다는 사실 또한 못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새 아이들을 위해서 나는 꼭 살아야 되겠다. 우리 남편이 늘 저한테 해준 말이 있거든요. 생존율이 일 퍼센트든 구십구 퍼센트든 죽거나 아니면 살거나 둘 중에 하나다. 살자라고 이제 계속 얘기를 해줬어서 어느 순간부터는 숫자나 퍼센테이지에 연연하지 않으려고 머릿속에서 지우려고 노력하면서 항암 치료를 계속 받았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진단받기 한 달 전부터 복통이 조금 있었어요. 장염인 줄 알았어요. 딱 느낌이 조금 메스꺼우면서 배가 뒤틀리듯이 내장이 약간 꼬이는 느낌으로 아팠어요. 근데 그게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한 번 이렇게 엄청 아팠다가 중간에 사이를 조금 두고 또 아팠다가, 그래서 그 강도로 따지면 자다가 깨어날 정도로 좀 아팠어요. 잘 때 왼쪽으로 눕게 되면 계속 배에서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고, 그리고 그 즈음에서는 점심 식사를 하고 나서 강의를 하는데도 <laughs> 강의실에 다 들릴 정도로 소화되는 소리가 계속 들렸어요. 알고 보니까 이제 암이 자라면서 그게 이제 십이지장을 누르고 있었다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소화되는 소리가 들렸고, 그때부터는 등줄기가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뒤틀리듯이 뻐근하게 누가 이렇게 쿵쿵 치는 것 같은 느낌으로 계속 등이 아팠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담도나 췌장 이쪽이 그런 통증들이 같이 올 수 있다고 이제 말씀을 하셨고, 근데 통상적으로 이제 췌장암이나 담도암 이쪽에 진단을 받게 되시는 분들이 급격한 체중 감소라든지 혈변이라든지 황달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다고 말씀을 들었는데 저는 그런 게 전혀 없었기 때문에 설마 암이라고는 생각을 못 했었던 것 같아요. 혹시나 제가 다시 한번 그런 상황에 놓인다면 그냥 바로 씨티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항암 치료부터 두려움밖에 없었어요. 이 항암제가 나한테 맞을까? 항암을 시작하면 입안이 다 헐고 구역감이 느껴지고 머리카락은 다 빠지고 체력적으로 위축이 되고 그게 이제 심리적으로 따라오기도 하고 그 모든 것들이 암을 진단받은 상태 자체로도 지금 너무 힘든데 마음의 두려움의 크기도 더 커져 버리는 것 같아요. 이상하게 주변에 암 환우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막연하게 미디어나 영화나 이런 데서 봤던 그 고통스러운, 고통으로만 점철된 그런 항암 과정을 봐왔기 때문에 너무 두려웠어요. 특히나 췌장 담도암 쪽은 항암제가 잘 안 듣는 암으로 유명하다고 또 얘기를 해서 사실은 처음에 이제 여명 육 개월이 남았고 지금 당장 항암 치료를 시작을 해야 됩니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제가 남편한테 오빠 나 항암 치료 못 받겠어. 안 받을래 라고 얘기를 <laughs> 그때 생각하고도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남편의 무너지는 모습을 보고 아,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되겠다. 해보지도 않고 결정을 하거나 내가 얼만큼 버틸 수 있는지 내가 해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미디어나 이런 영상물을 통해서 이제 접한 그 내용만을 가지고 내가 결정을 내려서는 안 되겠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나니까 빨리 하고 싶은 거예요. 얼마나 아플지 머리가 얼마나 빠질지 아무것도 모르겠으나 일단 싸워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빨리 항암제를 써서 싸워가지고 내가 얘를 이겨야 되겠다라는 의지가 조금 생겨났었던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항암을 앞둔 분들한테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은 해보지 않고서는 내가 얼만큼 잘 견딜 사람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통상적으로 우리가 미디어나 이런 쪽에서는 너무 항암을 고통스럽게만 그려낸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실제로 이제 부작용이 있다고 하지만 그거는 백이면 백 다 다르게 나타나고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 직장 생활을 하는 분들도 계세요. 항암 치료를 받고 와서 하루 이틀 정도는 굉장히 조금 힘들었지만 그 이외에는 일상생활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컨디션이 괜찮았기 때문에 너무 막연한 두려움 속에서 항암 치료조차 거부하는 행위는 절대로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경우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첫 항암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물에서도 비릿한 냄새가 나서 물도 잘 마시지 못했고 음식물을 섭취를 해야 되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복통이 가장 심했을 당시라서 이 주 상관에 칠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어요. 구토까지 하니까 이제 탈수 증상처럼 이제 몸무게가 굉장히 많이 빠졌는데 이후에는 오히려 몸무게가 조금씩 증가를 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 아팠던 복통도 암 크기가 줄어가기 시작하면서 괜찮아지기 시작했으니까. 그래서 이게 무의미한 과정이 아니고 그냥 머리가 빠지고 슬프다 여기에 이제 집중할 게 아니고 내가 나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아, 이 과정을 거쳐야지 내가 항암제가 지금 힘을 쓰고 있어서 뱃속에 있는 암세포들을 죽이고 있구나. 그래서 내가 이런 증상이 나오구나. 이게 거쳐져야지 내가 조금 더 건강한 몸으로 거듭날 수 있겠구나. 앞으로 나아가는 좋아지는 개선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버틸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또 이 차 항암이, 삼 차 항암이 진행될수록 저는 계속 적응이 빨리 됐었고 할만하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남들이 이랬다 저랬다에 너무 걱정하거나 휘둘리지 마시고 나 하나만 집중해서 잘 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너무 미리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죠. 제가 완전관해 소식을 전했을 때 주변에서 가장 궁금해 하셨던 것도 생활 패턴과 식습관에 관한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도 저도 처음에는 정말 두려웠어요. 그리고 보통 이제 암에 걸렸다 하면 가족들이 온갖 정보를 이제 저희 가족 단톡방에 주기 시작하죠. 누구는 뭐가 좋다더라, 이건 절대로 먹으면 안 된다더라 하면서 이제 제 인생에 더 이상의 이제 육식은 없는 줄 알았고, 너무 많은 정보와 이랬다 저랬다 하는 정보들 때문에 오히려 저는 너무 혼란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병원에서 그 영양사 선생님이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라고 설명을 해주세요. 그거를 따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수님께 진료 시간에 물어봤어요. 고기는 먹으면 안 되나요? 라고 했었는데 소화시킬 수 있으면 먹어도 되고, 오히려 이제 기름기가 너무 많은 삼겹살, 뭐 곱창, 대창 이쪽을 피하고는 소고기나 이런 국으로 넣어서 이제 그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부분은 고기 섭취가 오히려 중요할 수 있다. 왜냐하면 체력을 버텨내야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초반에 살이 빠지고 이후에 살이 조금씩 이제 그 체중이 늘었다고 했는데, 조금 항암 치료 부작용이 크신 분들은 항암 치료 받는 과정에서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가 막 빠지고 체중을 유지시키기 위해 굉장히 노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고기는 안 좋다라는 그런 얘기를 듣고 채식만 하다가 오히려 체력이 점점 점점 떨어지고, 제가 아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육식이 안 좋다 해서 채식만 하시다가 급하게 응급실로 실려가가지고 주사를 맞는데 쇼크사로 돌아가셨어요. 고기를 못 먹는 게 아니고 고기 섭취가 중요하다는 거죠. 되게 먹고 싶을 때는 삼겹살도 구워 먹었는데 대신 이제 그 버섯 종류를 같이 구워서 그쪽을 많이 먹고 이제 포만감을 채우고 쌈야채를 싸서 먹고 그런 식으로 했었습니다. 가공육이나 불에 그을린 고기, 육류 이런 거는 좋지 않다고 하는데, 그런데 먹고 싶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암 환우분들을 잘 보면 유독 그 두려움을 항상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을 보면 암 환자처럼 보여지지 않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조금 후자였던 것 같아요. 그냥 가발 쓰고 있으면 이 사람이 아픈 사람인지 아닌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생기가 넘쳤었던 것 같고, 두려움에 완전히 사로잡힌 분들은 음식을 먹을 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세요. 이거 잘못 먹으면 내 몸에 암세포가 하나 더 늘어날 것 같아 하면서 밀가루는 절대로 먹으면 안 돼 하면서 밀가루의 그 껍질을 벗기고 안에 내용물만 먹는다든지 모든 음식을 섭취할 때 두려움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암 환자들은 잘 먹어야 되는 거는 확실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 삼시세끼를 잘 챙겨 먹어야 하고, 특히나 췌장 담도암 환자들은 소화가 안 되기 때문에 조금씩 자주 먹어야 할 때, 그렇게 매번 먹을 때마다 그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없던 암도 더 <laughs> 생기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결국은 마인드 컨트롤이었던 것 같아요. 즐겁게 먹었어요. 이 먹는 것들이 내 몸에 분명히 도움이 될 거다라는 생각으로 식사하는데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직접 요리해서 먹고 이제 신선한 야채 쪽으로 먹는 쪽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됐었던 것 같고요. 매일매일 이런 야채를 샐러드를 준비해서 먹었어요 라는 건 없어요. 그때그때 먹고 싶을 때 늘 이제 신선한 야채를 준비를 하고 나물도 먹고 이렇게 했지, 식단을 딱딱 조절을 해서 샐러드를 이만큼, 쌈을 이만큼 이렇게 규정지어서 먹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암 환자라고 해서 제 가족들이 모두 암 환자식을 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커가는 아이들도 있고 했기 때문에 준비는 같이 하되 제가 섭취하는 거는 아주 조심해서 조금씩 먹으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항암 치료 하시는 분들이 다 똑같이 느끼겠지만 밥을 먹게 되면 이제 모래를 씹는 느낌, 목구멍으로 넘어가지를 않아요. 그럴 때마다 먹기는 먹어야 되는데 도저히 이제 목구멍으로 넘어가지를 않으니까, 그럴 때 저는 이제 따뜻한 누룽지를 끓여서 국물부터 이제 조금 먹기 시작하면 위장이 조금 달래지는 느낌이 확실히 있었어요. 그래서 항상 항암 치료 받고 나 오면 누룽지부터 한 그릇 먹고 그렇게 이제 조금 속을 달래면서 했었던 것 같습니다. 초반에 항암 치료하고 너무 힘들었을 때 그냥 눈앞이 흐릿해지는 느낌이었는데, 그때 누룽지를 몇 숟가락 먹고 나니까 눈앞이 맑아지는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마인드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지만 일단 먹는 것과 그런 것들이 밑바탕이 되어야 마인드도 <laughs> 생겨나는 것 같아요. 일단 체력을 바치려면 무조건 잘 먹어야 되는 거는 진리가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정신이 차려지면 이제 마음도 다잡을 수 있는 의지가 생겨나는 것 같아요. 저는 건강보조제나 이런 것들을 먹지 않았고 매일매일 먹는 식습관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거기에 더 집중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일상을 놓지 않는 자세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컨디션이 좋을 때는 내가 지금 집에서 왜 이러고 있지? 나 지금 직장에 나가서 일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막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거든요. 아, 다음 주에 또 항암 치료 받으러 가야 돼. 너무 힘들어. 이런 우울과 불안 속에서 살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늘 했던 말이 저는 죽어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갈 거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남은 한순간이라도 그냥 제 삶의 주인으로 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네 시간씩 막 이렇게 항암 주사를 맞았는데 삼십 분 만에 끝나는 항암제도 있어요. 암 종류가 굉장히 많고 항암제도 다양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잠시 와서 맞고 가서 또 직장으로 돌아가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자세가 중요한 것 같아요. 암에 걸렸다고 삶이 끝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상을 조금 살아가는 자세가 중요할 것 같아요. 뭐 혹자들은 완전 관해됐다고 다 나은 것처럼 저렇게 조금 설레발을 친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지만, 암흑 속에서 빛을 찾아낸 사람들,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나도 할 수 있겠다, 그런 희망의 메시지들을 많이 받고 용기를 냈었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저와 같은 길을 걷고 계시는 막연한 분들께 희망의 메시지를 조금 전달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항암 치료 기간 동안 즐겨봤던 건강의 신 채널을 보면서 암 전문의 김의신 박사님이라든지 다양한 이제 영상물들을 보면서 희망을 조금 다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제 이야기가 많은 분들에게 닿아서 또 많은 분들이 희망을 되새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암 환우분들이 가장 두려운 시간이라 해야 되나요? 외로움이 항상 있습니다. 나의 아픔과 고통과 두려움과 불안함을 그 누구도 백 퍼센트 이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아무리 사랑하는 가족이라 할지라도, 그리고 그 두려움이 가장 짙어지는 시간이 저는 새벽이었어요. 깜깜한 밤에 어두운 공기 속에서 딱 누워있을 때 정말 혼자구나라는 이제 생각과 함께 절망이 더 커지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때마다 제가 떠올렸던 생각이 뭐냐면, 항암 치료를 받게 되면 항암제들이 우리 몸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친구라고 표현을 했죠. <laughs> 알약 병정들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나는 혼자가 아니다. 내 몸에 들어온 이 알약 병정들이 암을 이겨내게 하기 위해서 암과 싸워주고 있다. 늘 나는 알약 병정들과 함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상념들을 지워버릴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들을 알약 병정이라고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서 항암을 맞는 그 고통스러운 순간도 조금 견뎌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를 위해 싸워줄 애들이 지금 내 몸속으로 들어오고 있는 거니까 막연하고 두렵고 힘들겠지만 우리는 알약 병정들과 함께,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나면 꼭 좋은 날을 맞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희망 버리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예, 앉아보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어떠셨나요? 그동안 뭐 컨디션이라든지 뭐 음식을 드실 때 소화는 잘 되나요?
저는 사실은 수술하고 나서 소화가 안 된다는 느낌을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어서 오히려
아, 그래요? 어, 몸무게가 느나요? 좀 어때요?
이제 소화가 잘 되고 <laughs> 식욕이 돌아오니까 몸무게가 늘 것 같아서 예, 지금 오히려 제가 체중 조절을 하려고 식사량도 조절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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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잘 될까요?
돼야죠. <laughs>
<laughs> 이게 제가 보니까 그래도 이제 우리가 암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아무리 이제 식사를 하셔도 이렇게 몸무게가 안 느는데, 우리가 이제 임상적으로 이렇게 식욕이 올라가고 몸무게가 늘어난다는 얘기는 반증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 암이 없다는 게 우리가 임상에서 알 수 있는 특징이라 아주 좋습니다. 지금 컨디션 아주 좋고 지금 항암도 지금 끄는 상태고 나머지는 이제 완치를 바라보고 지금 계속 지켜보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다시 찾은 건강을 바탕으로 일상생활에서 기쁨으로 좀 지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육 개월 간격으로 보고요. 최혜진 선생님은 삼 개월 해보나요?
예, 삼 개월 후에 씨티 다시 한번 찍어.
음, 저는 뭐 괜찮을 것 같아서 육 개월 간격으로 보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얼마나 심각했냐면 혹 자체가 복강 내에 다 거의 번져 있는 상태였었거든요. 이십사 년 칠월인가요? 그때 이제 암 덩어리가 이렇게 컸거든요. 직경으로 보면 한 십 센티미터 내외 큰 암이 생기면서 이 암이 주변으로도 이게 또 몽골몽골한 거 보이시죠? 이게 몽골몽골한 게 다 이 복강으로 다 번져나간 거였거든요. 이게 이제 과연 치료가 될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했지만, 환자분이 되게 제 기억으로는 상당히 삶에 대한 어떤 애착도 많았고 반드시 자기가 이 병을 이기고 싶다는 이제 느낌을 제가 많이 받았었어요. 그래서 항암 치료를 개시를 했는데 이제 기적이 이제 일어나는 거죠. 이제 암이 점점점 줄어들면서 흔적들이 없어지면서 사월에 한 검사 보면 암이 있었던 건 거의 없어졌죠. 거의 안 보이고 주변에 있는 그때 막 몽글몽글한 것도 거의 없어지고, 치료가 생각보다 훨씬 잘 된 바람에 저희가 이제 완치를 위한 수술을 이제 감행을 했죠. 다 조직 검사에서 나가보니까 다 죽은 암세포 덩어리로 나왔기 때문에 보통 오 년을 이제 바라보고 이제 관리를 하는데, 그때 동안 뭐 큰 문제 없이 잘 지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환자들이 많이 낙심을 많이 하거든요. 췌장 담도암은 증상도 없는 경우도 많고 그러기 때문에 자기는 건강하게 생각하는데 갑자기 이런 이 이제 이 진단이 생기고 수술을 할 수 없는 삼 기, 사 기다 이렇게 되면 최선을 다했던 자기 삶에 대한 허무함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치료도 안 받고 싶어하고 어차피 뭐 인터넷에 뭐 카더라 이런 잘못된 그릇된 정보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잘못 생각하셔서 빨리 포기하고 싶으신 분들이 꽤 많은데, 이제 이런 경험을 통해서 희망을 더 줄 수 있고 그렇게 포기하지 않도록 의사와 환자와 보호자들이 같이 어, 하나의 뜻을 가지고 치료할 수 있도록 하는 좋은 좀 계기가 되는 어, 증례가 됐던 것 같습니다.